안녕하세요 여러분, 옷소년입니다. 업로드가 조금 늦어졌죠? 왜 그랬냐면 저도 요즘에 이제 감사하게도 봐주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다 보니까 더 멋진 영상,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저 나름의 발전의 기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그래서 이제 그런 기간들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댓글로라든지 인스타그램 메시지라든지 응원의 메시지를 너무 많이 보내주셔서 정말 그분들 덕분에 힘을 내서 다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 그리고 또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게 느끼고 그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제가 이제 한창 이 영상을 통해서 저를 많이 아셨던 분들 계실 텐데 바로 기본템 아우터 편입니다. 아우터를 총 9개 준비했어요. 굉장히 많은 분량이라서 저도 이제 어떻게 나올지 기대 반 걱정 반이 되긴 하는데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아우터들을 소개할 생각인데 그 중에서 정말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 하는 아우터들은 제가 이름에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정말 기본템이구나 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한번 그럼 같이 알아볼까요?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할 아우터는 바로 라이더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비바스튜디오 제품이에요. 비바스튜디오가 이제 라이더로 꽤 유명해졌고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의 라이더 자켓을 뽑고 있기 때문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본템이라고 생각하는 아우터들은 이 빨간 글씨로 표시를 해놨어요. 그 빨간 글씨로 표시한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첫 번째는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릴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이라는 두 가지 기준을 잡았는데, 일단 라이더 자켓은 정말로 모든 상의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뭐 니트, 그리고 뭐 티셔츠, 후드티, 뭐 셔츠라든지 정말 다양한 아우터들에 그냥 툭 걸쳐도 멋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기본템이라고 뽑아봤고, 좀 스타일 팁을 좀 드리자면 라이더 자켓은 개인적으로 저는 슬랙스와 니트에 깔끔하게 조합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뭐 깔끔한 걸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뭐 청바지에 스니커즈, 그리고 그냥 뭐 니트나 셔츠를 걸쳐주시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미니멀한 느낌도 나고 캐주얼한 느낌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아우터입니다. 그리고 저는 또 이제 라이더 자켓을 좋아하는 제 개인적인 어떤 경험이 있어요. 제가 이제 20살 때죠. 한 3년 전 얘기인데 그때 크리스피 크림에서 알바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야금야금 돈을 모아서 처음으로 구매했던 어떤 가격대가 조금 있는 아우터가 바로 그때도 이제 비바스튜디오의 하드 라이더 자켓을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너무 작아져서 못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작년쯤에 새로 구입한 아우터가 바로 아까 보여드렸던 이 비바스튜디오의 테리 자켓이에요. 얘는 저는 키가 177에 63kg 정도 되는데 이 제품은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어요. 원래는 미디움 사이즈가 딱 맞았는데 저는 살짝 모든 아우터들을 이너 입을 거를 고려를 해서 살짝 크게 입는 편이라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 가을을 아우터 하나로 멋을 내고 싶은 분들은 라이더 자켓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할 아우터는 바로 이 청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가쿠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저는 특별히 흑청 자켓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뭐 흑청 자켓이든 일반색 청색 자켓이든 정말 청자켓도 기본 중에 기본인 아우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고, 이제 만약에 이제 아우터를 구매해야 되는데 뭘 구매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제품을 먼저 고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청자켓의 스타일링 팁을 알려드리자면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좀 깔끔하게 입고 그냥 무난하게 입으시는 걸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니트라든지 스트라이프 티셔츠, 단가라 티셔츠라고 하죠. 그런 티셔츠 안에다가 바지에는 이제 베이지색 chino 팬츠나 슬랙스를 매치해 주시고, 그리고 신발은 뭐 컨버스나 반스 같은 이제 스니커즈류를 매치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운동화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스트리트 느낌이 나는 브랜드에서도 굉장히 많은 청자켓을 출시를 하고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오프화이트라든지 그런 브랜드에서도 청자켓을 많이 발매를 하고 있는데, 좀 더 스트리트적으로 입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조거 팬츠라든지 이제 트랙 팬츠, 흔히 말하는 이제 추리닝 같은 거죠. 그런 거에다가 뭐 역시 운동화를 매칭을 하고 후드티에 청자켓만 걸쳐주셔도 굉장히 이제 스트리트적인 느낌이 나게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추워지는 이제 한겨울이 된다면 조금 긴 아우터들, 코트라든지 뭐 야상 이런 아우터에다가 안에 청자켓을 이너로서 매치할 수도 있고 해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친구예요. 그래서 두 번째 아우터는 청자켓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패딩입니다. 일단 패딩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뭐 작년에 엄청 유행했던 롱패딩도 있고 뭐 숏패딩도 있는데, 제가 이번에 가져온 제품은 바로 기억나시죠? 노스페이스 이제 700 제품이에요. 제가 한 8년 전 어렸을 때도 굉장히 유행했던 제품인데 요즘에 다시 뭔가 재유행할 기미가 보여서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이제 패션 피플들이신 이동희님이라든지 김원중님도 착용을 하시고 인스타그램 사진을 올리셔서 되게 많은 분들이 요즘에 700 제품을 구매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인기에 성입어서 노스페이스 측에서도 이제 700 제품을 재발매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유행할 뭔가 조짐이 보여요. 그리고 뭐 이 700 제품뿐만 아니라 요즘에 디자이너 브랜드라든지 아니면은 domestic 브랜드라든지 숏패딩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뽑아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롱패딩이었다면 이번 연도에는 뭔가 숏패딩이 유행할 것 같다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저는 이 700 제품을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키는 177에 63kg 정도 되는데 95 사이즈를 입었는데 굉장히 넉넉한 느낌이에요. 앞에 착용샷에서 보셨다시피 좀 넉넉한 느낌이라서 특히 요즘에 숏패딩을 많이 넉넉하게 입는 게 약간 트렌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상한 그런 핏이 나와서 아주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2018년 이번 겨울은 뭔가 숏패딩과 함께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clears throat> 이 야구 점퍼 디자인이에요. 한때 엄청 스트리트 씬에서 되게 유행한 제품이고, 그리고 이제 생로랑 같은 어떤 좀 락 무드의, 락 시크 무드의 그런 디자이너들도 자주 쓰는 그런 자켓이에요. 이 친구도 기본적인 디자인이잖아요. 사실 이제 과잠과도 굉장히 비슷한데, 그럼 과잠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게 바로 저희 학교 과잠인데, 이제 대학생분들은 다 아실 텐데 과잠이 사실 입기가 굉장히 편하잖아요. 뭐 정말 다 아실 거예요. 뭐 시험 기간에 그냥 편하게 입을 때도 입기 좋고, 그거랑 마찬가지로 야구 점퍼 디자인도 굉장히 무난하고 여러 가지 착용을 하기가 좋아요. 근데 제가 기본템이라고 따로 표시를 하지 않은 이유는 더 이제 정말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기본템으로 표시를 하지 않은 거지만, 충분히 이런 야구 잠바 디자인도 편하게 입기 좋고 되게 다양한 거에 잘 어울려요. 뭐 슬랙스에서도 깔끔하게 잘 어울리고, 뭐 아니면 뭐 chino 바지라든지 청바지라든지 굉장히 여러 가지 하의랑 매치가 되게 좋기 때문에 제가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제일 최근 데일리 룩에서도 몇몇 분들이 자켓 예쁘다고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저는 애용하는 자켓이고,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 다 갖춰졌을 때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야구 잠바 디자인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